오늘 행사를 주관하신 세 정당의 주요 인사분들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새정치민주연합의 지속가능 발전 특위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한명숙 의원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국회에 지속가능 발전 특위가 있습니다. 거기 특위위원장으로서 오늘 나왔습니다. 간 나오토 전 총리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내년이 한일 수교 50주년을 두고 하루빨리 한일 관계가 미래지향적이고 건설적인 관계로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후쿠시마의 아픔을 겪은 일본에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 문제는 일본만의 문제가 아니라 동북아 나아가서는 전 세계의 중요한 핵심 문제로 알고 있습니다. 후쿠시마 이전과 이후는 정말 확 달라져야 합니다. 특히 후쿠시마 이후에 동북아시아의 원자력 발전에 대한 새로운 고민의 계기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독일은 2022년에 탈원전을 완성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그동안 원전이라는 것은 깨끗하고 안전하고 그리고 값싼 에너지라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 하는 불안전한 원전으로 인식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최근에 새로 건설될 삼척 원전과 관련해서 지역 주민들의 찬반 투표가 있었습니다. 지난 10월 9일 85%라는 원전 유치 반대 의견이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대한민국 원전 역사상 획기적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원전 건설이라는 것은 이제 님비 현상을 넘어서 원전 의존도를 줄이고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방향으로 국가 정책이 변화되도록 해야 된다는 국민적 공감대를 이룬 계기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간 나오토 일본의 전 총리를 모시고 그때 당시에 후쿠시마 사건 당시의 총리로서 일본의 원전에 대한 인식과 향후의 원전 대책, 에너지 정책에 대한 생생한 경험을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동북아시아의 원전 현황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글자 그대로 화약고입니다. 동북아의 원전 밀집도는 세계 최고입니다. 만약 앞으로 또 한 번 사고가 생긴다면 동북아는 그야말로 죽음의 땅이 될 것입니다. 당장의 편리함이 아니라 항구적이고 안정적이고 협력적이고 평화적인 에너지를 위해서 한중일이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화석연료와 원자력에서 벗어난 신재생 에너지의 공동연구 가능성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에너지가 지속 가능한 경제를 낳고 지속 가능한 경제가 지속 가능한 국가 발전의 기본이 돼야 됩니다. 오늘 모쪼록 이런 간담회를 계기로 동북아에서 한중일의 지속 가능한 미래의 에너지 체계에 대한 공통의 공감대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역사 갈등을 겪고 있는 우리 한중일의 지속적인 평화관계가 마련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의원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정의당의 천호선 대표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표 천호선입니다. 우리 간 나오토 총리님께 의전상 약간 매끄럽지 못했다는 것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십사 이렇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정말 우연일지 모르겠지만 아주 특별한 시기에 우리 간 총리께서 방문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2011년 3월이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원자력은 안전하지도 않다, 경제적이지도 않다, 그리고 친환경적이지도 않다. 과거에 마치 진실처럼 만들어졌고 유포되었고 믿어야 했고 믿고 싶었던 그런 원전에 관한 신화를, 그 거짓 신화를 일본 후쿠시마에서 정말 잔인하고 준엄한 경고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한계를, 그것이 거짓이었음을 보여주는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바로 옆 나라였습니다. 우린 그 영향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난 지방선거에서 방사능 없는 급식이라는 게 주부들의 가장 큰 관심이 되었을 정도로 우리 국민 모두가 이 문제에 대한 심각한 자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치권과 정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과연 손톱만 칠해도 고민을 했었는가가 의심스러울 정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조금 전에 다른 분들도 말씀하셨지만 삼척 시민들이 가장 민주적인 방식으로, 가장 수준 높은 방식으로 원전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것에 대한 정부의 답변이 그것은 국가사무다, 그리고 법적 구속력이 없다 라는 수준이라는 것은 우리나라 정부의 정권의 인식이 얼마나 졸렬한 것인가, 얼마나 무책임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말씀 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요. 집권당의 대표가 나는 원전을 무조건 믿는다, 이렇게 공공연히 이야기하고 있는 분입니다. 원전의 위험성을 이야기하는 세력은 불순 세력이다 라고까지 얘기했던 분이 집권당의 대표를 맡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과연 대한민국에서 이웃 후쿠시마의 교훈을 정권과 권력과 정부가 제대로 받아들이고 있는가, 우리는 심각하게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정치의 과제는 더 이상의 세월호 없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동북아에 우리가 함께할 정치적 과제는 더 이상의 후쿠시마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보수와 진보와도 관계가 없습니다. 어떻게 사느냐에 대해서는 보수도 진보도 다른 의견을 내놓을 수 있지만 일단 생명이 존중되고 모두가 살아야 한다라는 면에서는 보수와 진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후쿠시마의 교훈을 독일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것처럼 그것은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현명함과 무지의 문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세월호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세월호 사건과 후쿠시마 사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하나의 사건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더 이상 몇몇 특권 집단이 만들어내는 거짓 논리에 우리가 굴복하게 된다면 우리들의 생명의 안전은 없다는 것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진실을 밝히는 세월호 특별법을 만들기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제2, 제3 크고 작은 세월호 발생 가능성은 더욱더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삼척의 주민투표를 저렇게 무시하는 권력과 정부라면 한국판 후쿠시마의 발생 가능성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 이루어지고 있는 간 나오토 총리의 당시 그 상황을 수습하고 재발방지 대책을 만들기 위해서 애써왔던, 그리고 지금 그 정신을 가지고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또 한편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일관되게 정치개혁의 길을 걸어오신 우리 간 나오토 총리의 오늘의 말씀을 우리 정치권 모두가 숨죽이고 귀 기울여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야기 아마 많은 국민들이 귀 기울이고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준비하는데 좀 부족한 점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짧은 기간이지만 오늘 우리 간 나오토 총리님의 강연 내용이 한국의 정치권의 경종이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저희 정의당이 앞장서서 노력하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드리면서 환영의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녹색당의 이유진 공동운영위원장 모셔서 인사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두 반갑습니다. 먼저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서 한국 강연에 수락해 주신 간 나오토 전 총리님께 정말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laughs> 이 자리가 마련되기까지 고생을 많이 해주신 생태지평연구소와 탈핵법률가모임 해바라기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해 TV 방송에서 총리님께서 후쿠시마 관련해서 인터뷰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총리 자신에게도 제대로 된 정보가 전달되지 않았다. 예. 그렇다면 일본 국민들에게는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정보와 진실의 은폐, 이것은 비단 일본만이 아니라 전 세계 핵산업계 그리고 핵발전소를 추구하고 있는 나라에서 공동으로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 한국에서도 신고리 1호기가 갑작스럽게 고장이 나서 중단이 됐습니다. 많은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죠. 한국도 매우 심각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안타깝게도 일본은 후쿠시마 사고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올해 세월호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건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 도쿄전력은 방사능 오염도를 시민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아서 많은 시민들이 그 후쿠시마 원전 주변의 시민들이 방사능에 피폭되게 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세월호 선장과 그리고 또 해경은 배가 가라앉고 있다라는 상태에 대해서 그 안에 타고 있던 사람들에게 제대로 알리지 않았고 결국 300명이나 넘는 승객들 그리고 어린 청소년들이 목숨을 잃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두 정부 모두 절박한 이 시민들의 생명을 구하는데 무능했다, 무책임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한국과 일본 모두가 공동의 숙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대로 된 정보를 공유하고 그리고 또 진실을 밝히는 사회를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저는 세계가 너무 위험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안전한 핵발전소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아직도 후쿠시마 이후에도 핵발전소가 없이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한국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간 나오토 전 총리님의 이 경험과 강연은 그 사람들에게 특히 큰 울림을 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녹색당은 2012년 3월 4일 날 창당됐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사고가 녹색당을 있게 했던 원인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녹색당의 당론은 한국 사회가 가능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탈핵을 이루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녹색당도 오늘 강연 정말 열심히 듣겠습니다. 아주 의미 있는 하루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